사 학년 국어입니다. 사 학년 국어 화면을 공유할게요. 자, 요즘에 선생님이 너무 길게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일 학기 때 좀 길어서 선생님도 이거를 할 때 좀 힘들어, 애들이 힘들어하는 게 보여가지고. 자, 삼십팔 쪽이에요. 자, 삼십팔 쪽에 여기 본문에 여기 내용부터 한번 보고 지나갈게요. 자, 문제와 관련이 있는 것은 한번 체크하고 지나갈게요. 자, 여기 이십육 번과 관련이 있는 건데 미안한 마음을 전하고 있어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서는 이십칠 번, 이십칠 번과 관련이 있는데 너 상 받았더라. 이거는 어, 축하하는 마음이죠. 그리고 이제 밑에 걸로 가보자. 밑에 거에서 다는 뭐야? 이십팔 번과 관련되는 건데 괜찮아? 이러면서 위로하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번에 미안한 마음을 표현한 까닭을 친구가 싫어하는 별명을 부르면서 놀려서 뭐 이렇게 길게 좀 써도 되고요. 어, 별명을 불러서 뭐 놀려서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에는요. 자, 축하하는 마음이야. 상 받았다는 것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번에는 어, 선생님 와이파이를 잘 잡았어야 되는데 이 와이파이를 잘 못 잡으면은 지금 상관없네요. 잘 잡혀 있네요. 자, 이십팔 번에는요. 남자아이가 이제 위로하고 또 걱정하는 마음. 어우, 다쳤어, 친구가. 아, 다친 게 아니라 아파요. 그러면은 뭔가 걱정이 되겠죠. 그래서 위로하고 걱정하는 마음을 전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네들이 쓰는 거야. 이십구 번은 답이 다양할 수 있어요. 어, 누군가에게 편지로 아니면은 카톡이나 문자 이런 걸로 글로 해서 마음을 전하고 싶은 일이 있는지 생각을 해보고 음, 편지라든지 아니면 카톡이라든지 이모티콘으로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고마운 마음 아니면 미안했던 마음, 축하하는 마음, 위로하는 마음들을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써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환이가 겪은 일, 재환이라는 친구가 이제 동네에 이사를 와서 승강기에다 편지를 붙였대요. 재환이가 이거 이제 한번 체크해보자. 이웃들에게 인사를 하려고 탁 했어, 삼십 번에. 삼십 번과 관련 있는 내용이 여기 있었죠. 그리고 삼십일 번에 요 내용을 보면서, 어, 뭔가 기대되고, 뭐, 두근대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이 들었을 거야. 이거는 삼십일 번과 관련된 거, 요건 삼십 번과 관련이 있었던 내용이고, 그, 그 다음에 참 신기한 일이 생겼대요. 무슨 신기한 일이 생겼냐면, 여기를 답장을, 사람들이 답장을 붙인 거예요. 네, 이게 신기한 일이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삼십 번에 편지를 붙인 까닭은 어, 이웃에게 인사를 하려고 그런 거였죠. 그리고 어, 삼십일 번에는 뭔가 두근대는 마음, 뭔가 기대하는, 뭐, 뭐 기대하는 마음, 좋은 이웃이 되고 싶다라는 거였으니까. 그 다음에 어, 신기한 일은 뭐였어요? 어, 마음을 담은 쪽지를 써서 붙여주었죠. 그리고 여기랑 이제 비슷한 경험을 한 거를 이제 어, 자기가 뭔가를 썼는데 답장이 왔던 경험 같은 거, 그런 건 여기죠. 어, 교실 알림판에 붙였더니 친구들이 마음을 담은 붙임 쪽지를 붙여주었어. 답장을 써주었죠. 비슷한 경험은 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선생님이 두 장이 넘어가네요. 잠시만요. 자, 여기 조금 이제 설명을 잘 봐야 하는 부분이 나왔어요. 자, 받침이 리을 기역인데 이걸 어떻게 읽어? 리을하고 기역을 둘 다 읽을 순 없잖아. 요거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꼭 설명을 들어보세요. 짧게 할게요. 자, 받침이 리을 기역인데 그 다음에 오는 말에서 기역이 없고 기역 외에 다른 거가 온다. 그러면은 기역을 발음하고요. 만약에 여기도 기역이 온다. 기역, 기역을 두 번 발음하면은 발음이 좀 불편할 거예요. 그때는 리을을 발음한대요. 예를 들어서 막다, 막지, 박지 이런 거는 전부 다 리, 기역만, 기역만 발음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맑기도 하구나, 강물이 참 맑기도 하구나 이런 거일 때는 맑기도, 여기도 기역이고 여기도 기역이니까 막기도 그러면은 이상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맑기도 할 때는 리을 발음만 하고 여기가 기역이 있었기 때문에 기역, 기역 두 번 발음하지 않고 리을로 발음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요렇게 어, 물고 기역이 발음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묵고 하면 안 돼요. 리을로 발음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읒이니까 지읒은 기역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를 기역으로 하고 어, 그 다음에는 지읒으로 발음을 했고요. 밝기도 하지도 여기가 기역이기 때문에 여기 리을로 발음을 했죠. 굵다도 굵다로 해야 돼요. 근데 여기 읽기 할 땐 여기가 기역이기 때문에 여기 리을로. 어렵죠. 뭐 이제는 기역일 때는 두 번 기역 기역으로 발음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리을로 발음해야 된다라고 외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미안한 마음, 태웅이의 편지는 어, 미안한 마음 또 고마웠고 고마웠고 지우의 편지도 그릇 만드는 거 도와줘서 고마워하는 거. 안창호 선생의 편지에서는 아들에게 편지를 썼는데 다쳐서 다친 일을 걱정하고 그 다음에 학년이 올라간 것을 축하하고 뭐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을 전하는 글쓰기에는 전하려는 마음이 고마운 마음이었죠.
자, 이제 단원평가로 가볼까요? 단원평가에서는 거의가 내용이 비슷해요. 이제 앞에서 다 했던 거라 거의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은 딱 보면은 여기 고마운 마음을 직접 말하고 싶었지만 쑥스러워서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다 그랬죠? 그래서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편지를 쓴 거예요. 그래서 반 친구들한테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려고 삼 번이었습니다. 일 번에 삼 번. 자, 이 번에는 이 번이었는데요. 고마운 마음이죠. 고마운 마음이 든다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서 내 글에 좋은 점도 말해주면 좋을 텐데, 어, 미안해. 내가 안 좋은 점만 썼구나. 깜빡했어. 속상했겠다. 이러면서 친구를 좀 위로해주는 표현을 쓰면 좋겠어. 뭐, 미안해. 내가 깜빡했어. 미안해. 속상했겠다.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뭐 이런 내용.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릇 만드는 거 도와주셨죠. 자, 추, 떠올린 추억은 선생님께서 그릇 만들기 도와주신 거 오 번이죠. 그래서 고맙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적절합니다. 자, 육 번으로 가서, 자, 여기서 보면은 작은 딸도 부르고, 어, 큰 딸도 부르고, 딸들, 둘 다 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두 딸들에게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엄마가 두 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엄마가 딸들에게, 아니면 딸에게만 해도 괜찮아요. 엄마가 두 딸에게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칠 번에, 칠 번에서 이 글을 읽고 어, 알맞은 거, 너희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보물이야. 그러면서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는 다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서는 안창호가 필립에게, 아들 필립에게 썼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좋은 사람이 되려면 진실하고 깨끗해야 된다라고 했죠. 이거는 구 번이랑 관련 있는 거. 자, 이 글에 대한 설명. 글쓴이가 아들에게 쓴 글 사 번이죠. 그 다음에 좋은 사람이 되려면 진실하고 깨끗해야 한다라고 말했어요. 자, 이 글에서 알 수 있는 글쓴이의 마음은 어떻게 됩니까? 어, 다친 일을 걱정하고, 그 다음에 한 학년 올라갔다고 축하하고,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힘쓰기를 당부하는 그런 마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갈게요. 자, 자, 여기서 미안한 마음이죠? 아까도 나왔어. 여기서 어, 상 받았더라. 축하하는 마음. 그 다음에 괜찮아? 위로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아까도 했던 거라 쉬웠을 것 같아요. 아픈 친구를 위로하는 마음까지. 자, 그 다음에 라의 미나처럼 친구와 함께한 일. 어, 매일 우리 집에서 함께 블록 쌓기도 하고 숙제도 한 스리가 멀리 이사를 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기가 각자 자신의 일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편지를 쓰면 돼요. 어, 정리하여 편지를 직접 여기다 써도 괜찮아요. 친구야, 이사 간 친구한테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지금 이사는 안 갔어도 꼭 이사를 간 것만 쓸 필요는 없고요. 친구야, 어, 우리 같이 놀았잖아. 그때 너무 재미있었어. 이러면서 즐거웠던 마음, 함께 놀아줘서 고마워. 이런 마음들을 전해도 괜찮아요. 자, 마음을 전하는 글을 쓰는 방법으로 틀린 거는 오 번인데요. 일어난 일을 빼고 쓰면 안 되죠. 무슨 일이 있었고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다. 이런 것을 내용을 정리를 해야 합니다. 일어난 일, 뭐 마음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기한 일은 뭐였냐면은 어, 재환이의 편지에 이웃 사람들이 쪽지를 붙였어요. 답장으로 쪽지를 붙인 거. 이게 정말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자, 이웃 사람들은 반가웠고 또 고마웠겠죠. 인사해줘서 고마웠겠죠. 어, 사람들이 반갑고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 이런 답장을 붙인 거예요. 자, 서술형 평가로 갈게요. 자주 출제되는 문제래, 얘들아. 일 번은. 언니와 함께 잠자리 잡기가 참 재밌었어. 자, 이거는요. 이건 예를 들어서 요렇게 친구가 요렇게 했는데 너희들도 뭐 친구한테, 친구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은 걸 써도 되고 뭐 친구가 아니어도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은 거를 쓰래요. 그래서 없음 이러지 말고 좀 지어서라도 친구가 같이 놀아줘서 즐거웠다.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뭐 이런 마음이라도 어, 마음을 전하세요. 이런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라고 해서 쓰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글의 형식이 뭐였냐? 여기서 글의 형식을 꼭 쓰라고 했어. 여기서 글의 형식은 편지글이에요. 이 말을 꼭 써야 돼요. 그 다음에 누구에게 썼냐? 어떤 마음이냐? 김하연 선생님께 고마운 마음. 요것도 꼭 써야 돼요. 알겠죠? 요렇게 요거 두 부분은 선생님이 체크한 부분은 꼭 써야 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네, 가끔씩 얘가 화면이 이제 자주, 가끔씩이 아니라 자주 멈추네요. 다시 해결하고 올게요. 자, 연결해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화면 공유를 꼭 해야 되는데 또 깜빡할 때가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선생님 화면에는 보이는데 너네한테는 안 보일 수가 있어서 선생님이 정신을 잘 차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문제밖에 안 남았어. 삼 번. 글쓴이가 안창호 선생님 편지 쓸 때 무엇을 고려했나, 무엇을 좀 생각을 했냐. 읽, 읽는 사람은 아들 필립이었고요. 목적은 안부를 묻고 당부하려고 한 거예요. 안부, 당부. 이런 표현들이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은 좀 어려운 문제인가 봐요. 자, 온라인 게시판에 쓴 다음 소식을 읽고 전하고 싶은 마음. 자, 감, 가족과 함께 해서 즐거웠다, 정말 좋았다 이런 거였는데 댓글로 어떻게 쓰냐. 어, 댓글을 쓸 때는 읽는 사람 입장에서 요것을 볼 때, 어, 배려하면서 써야 되죠. 뭐 나쁘게 쓰면 안 돼요. 우와, 좋은 말로 예의 있게 써야 돼요. 부럽다, 나도 가고 싶어, 이런 표현들. 그리고 요렇게 예를 들면 요렇게 써도 되고, 또 다른 표현은 나도 거, 어디 강원도에 있는 해수욕장에 갔었어. 똑같다. 신기하네. 뭐 이런 거. 소중한 추억 오래 간직하길 바랄게 이러면서 좋은 표현으로 이렇게 댓글을 써줘야 돼요. 알겠죠? 뭐 왜 자랑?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하면 안 돼요. 자랑하지 마셈 뭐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자, 친구들 수고 많았고요. 뭐 선생님이 마무리할게요. 다음 주에 또 만나, 얘들아. 안녕.